아, 공원 출구가 어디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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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와. 들어오라니까. 어서.
현우 형, 그거 알아? 이번에 우리 동네 공원에서 말이야, 할로윈 축제한다던데.
우와, 진짜? 재밌겠다.
형 갈 거지?
당연하지. 할로윈 분위기에 맞게 무시무시한 분장하고 가야겠다. <laughs>
할로윈이라고? 그거 서양 축제 아니냐?
어, 맞아. 원래는 죽은 이들의 영혼이 평온하길 기원하는 날이래.
아니, 죽은 이들의 날에 살아있는 사람들이 분장을 하고 논다니. 엄청 재밌겠다. 나도 가고 싶어.
그럼 너도 가면 되잖아. 넌 따로 분장할 필요도 없어.
맞아. 다들 머리 큰 사람이 초록 물감 칠한 줄 알 거야.
이 맛이야. 어, 누나!
어? 어?
누나도 같이 가자.
어, 어디를?
할로윈 축제 말이야. 우리 동네 공원에서 한대.
아, 난 안 갈래. 너희들이나 가서 놀아라.
에이, 빼지 말고 같이 가자, 구하리. 아, 아.
아이, 안 간다니까. 내가 애냐, 유치하게.
유치하다고?
그래. 너네가 무슨 꼬꼬마들도 아니고. 안 그러냐, 가은아?
어, 나도 가려고 했는데 재미있을 것 같아.
아, 그, 그, 그래. <laughs>
저 주식이에요?
에? 에?
할로윈 축제에 초대합니다.
혹시 또 어디로 떠난 건가?
흑화에 지배된 동방의 퇴마사 소년. 그가 몸을 얻고 나면 세계는 멸망에 이르게 될 것이다.
강림아.
하리야.
어? 어? 강림아, 너 말이야. 괜찮아? 나 얘기 다 들었어, 리온이한테서.
어?
그 흑마법사랑 예언에 대해서. 강림아, 너 혹시 혼자서... 어,
괜찮을 거야. 넌 아무 걱정하지 마.
어, 어, 하지만 네가...
그보다 오늘 학교 끝나고 뭐 할 거야?
어, 그건 왜?
공원에서 할로윈 축제 한다던데 나랑 같이 안 갈래?
뭐?
기대하시라! 짜잔! 나 이따 이거 입고 갈 건데 어때? 좀비 같아 보일까?
음, 뭐랄까, 그것은 마치...
좀비라기보다는... 그래!
그래, 각설이!
각설이!
아, 진짜? 어떡해.
야, 니들 여기 모여서 뭐하냐?
어. 뭐하긴! 유치한 할로윈 축제 가려고 준비 중이지?
그래, 우리 유치해서 유치한 할로윈 축제 가서 유치하게 놀 거다.
에헤이, 거 농담한 거 같고 예민하게 굴긴. 어, 어,
어, 이게 뭐야? 웬 가면?
어이, 누나 할로윈 축제 가려고?
아니, 웬일이셔? 유치해서 안 간다더니만.
아니 뭐, 아이, 생각해보니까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잘됐다, 하리야. 우리랑 같이 가자.
아, 그게 나도 같이 가고 싶은데 누가 먼저 같이 가재서.
어, 누가? 혹시 강림이 형 아니야?
뭐야, 설마 최강림이 너랑 둘이서만 가자고 한 거야?
아, 그게 뭐랄까. <laughs>
음, 하리야, 그럼 저런 가면 말고 다른 모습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
어, 다른 모습?
현우 형은 좀비고 하리 누나는 가은 누나가 꾸며준다는데 난 뭘로 분장하지?
음? 음?
저 주시는 거예요?
음.
어, 뭐지? 어, 할로윈 축제에 초대합니다. 어...
이야, 할로윈 축제가 이렇게 크게 열린 건 처음인데?
레오, 정말 귀엽다.
나는? 나는 안 귀여워, 누나?
두리 옷도 귀여워.
맞아, 뼈가 뚱뚱한 해골 같잖아. <laughs>
어, 으...
아우, 난 이게 뭐냐? 완전 촌스러워. 이게 언제적 도깨비 의상이야?
아, 근데 하리는 여기 온댔잖아.
어, 아마 강림이랑 만나고 있을 거야.
아이, 아이, 가은이가 꾸며준 대로 입었는데, 아, 이거 왜 이렇게 불편한 거지?
우와, 저 언니 엄청 예쁘다. 혹시 연예인 아니야?
연예인?
어디? 사인 받자.
어? 어? 어?
아, 진짜 예뻐요.
어? 아, 저기, 저 연예인 아니에요. 어?
진짜 예쁘다.
어?
어?